들어오자마자 사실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 이 하나가 이 공간을 전부 다 한 두 배 이상 살렸다. 그리고 주방이 한 오백만 원은 더 비싸 보인다 라는 생각이 들게 했던 것 같은데 어떤 포인트였을까요?
어, 맞습니다. 어, 여기서 두 번째 기교가 들어가 있었는데요. 어, 지금 가장 눈에 잘 보이실 거예요. 이쪽에 보이시는 거울을 통해서 저희가 두 번째 기교를 부렸습니다. 사실 이쪽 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, 요리를 하는 공간이 아니에요. 만약에 요리를 한다고 하면은 이쪽은 보조 공간으로 쓰이는 부분인데, 어, 사실 보조 공간으로 쓰이는 부분에까지 모든 면에 다 타일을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. 때문에 이쪽으로 큰 거울을 하나 배치를 했고요. 마찬가지로 앞쪽으로도 큰 거울을 하나 배치를 해서 공간 자체가 더 넓어 보일 수 있게 하였습니다. 옆쪽에서 제일 이점 중에 하나는 거울 반사를 통해서 아일랜드가 이쪽에 반사돼서 조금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주방에서 조리하면서 지금 이 카운터 앞에 서 있을 때 거울 때문에 이 아일랜드가 정확하게 딱 두 배처럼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브론즈경이 들어가니까 두 배처럼 보이는 것 외에도 고급스러움이 굉장히 큽니다.